천팔백팔십 년 유월 이십칠일 태어난 미국의 헬렌 켈러는 생후 십구 개월 의사로부터 성홍열과 뇌막염 진단을 받고 이로 인해 어린 나이에 예기치 못한 전맹과 청각 손실로 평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헬렌은 믿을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설리번 선생님께 교육을 받고 언어를 익히며 세계를 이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리적인 제약을 극복하고 헬렌 켈러는 인권운동을 통해 미국 자유인권협회 에이씨엘유의 설립을 도왔으며 사회주의 지식인으로 성장하여 천구백육십사 년 자유의 메달을 수상하였습니다. 헬렌 켈러의 이야기는 과학적으로도 연구되고 있으며 그녀의 뇌의 놀라운 적응 능력과 학습 능력은 아직까지도 현대 신경과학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헬렌 켈러는 죽음의 그림자에서 부활한 삶의 영웅으로 기억되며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헬렌 켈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